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가을 김장배추도 심고 이제 한쪽에 이제 조금 비어가지고 이제 상추하고 이제 저 겨자하고 또 아사기 상추하고 저기 양상추하고 이렇게 이제 몇 가지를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요 배추 심는 날 같이 한 날 심었으니까 지금 이제 오늘 이제 이십일 일차가 됐는데 이제 배추도 이렇게 이제 많이 크고 이제 같이 한 날 심은 이 상추가 이제 오늘 이제 뜯으면은 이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렇게 떼어봤는데 이렇게 음, 먹치마 상추도 뛸 수 있고 아사기 상추도 뛸 수 있고 이 꽃상추도 뛸 수 있고 아주 그냥 맛있게 이렇게 잘 커가지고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이 상추를 이제 수확을 해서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 엔다이브도 이제 많이 커가지고 저거 띄어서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쌈 살 때 넣어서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저거를 띄어서 살짝 무치면은 아주 맛이 깔끔하고 또 맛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 앞에 겨자를 심었는데 겨자는 이제 많이 안 심었는데 이제 청겨자가 있고 적겨자가 있는데 저거 적겨자인데 적겨자가 조금 덜 매워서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적겨자를, 아, 청겨자를 봄에 심으면은 그 뾰록벌러지가 이제 많이 생기고 이제 나비가 앉으면 청벌레가 생겨서 이제 구멍을 뚫어 놓고 그래서 이제 잘 안 심는데 이렇게 가을에 김장배추 심을 때 심는 거는 이제 날씨도 덜 덥고 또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이제 찬바람이 불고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벌레들이 덜 생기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 이제 적겨자를 심었는데 구멍도 안 뚫고 아주 잘 컸습니다. 그래서 적겨자도 맛있게 뜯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년부터라도 그렇고 지금도 이제 상추 심어도 아주 딱 맞기 때문에 지금 심으시면 이제 오늘이 팔월 십이일인가? 십이일이지. 팔월 십이일이, 야, 구월 십이일이니까 시월 십이일, 십일월 십이일 뭐 앞으로 두 달 이상 남았으니까 요거는 이제, 이제 앞으로 심는 상추는 날씨가 조금 져서 늦게 큰다고 해도 심은 지 한 이십오 일 정도면은 이제 상추를 뜯어 먹을 수 있으니까 지금 심으셔도 한 사십 일 동안은 이제 상추를 이제 뜯어서 드실 수가 있고 또 이제 강선 조금 꽂고 이제 비닐을 흔비닐에도 씌워 놓으면은 또 이제 한 십이월 말까지도 이제 뜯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상추는 뭐 영하로 떨어졌다가도 죽는 게 아니고 영하로 떨어졌다 녹아도 이제 잘 뜯어 먹는 건데 뭐 이런 상추는 일부러 막 여기다 거름을 줄 필요도 없고 그냥 기존 밑거름 땅에 그냥 퇴비 이거, 이거 양배추나 이거 배추 심을 때 퇴비하고 비료 조금 된 거 그냥 거기다 비닐 멀칭 한 건데 그 거름만 가져도 이 상추는 너무 잘 크기 때문에 일부러 거름을 줄 필요도 없고 또 위에다 이렇게 비름 같은 거 타주면 좋지 않으니까 비름을 타줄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비료를 타주려면 이제 큰 다라에다가 이십, 물 한 마리 이십 그램 기준에서 넣어 가지고 그걸 타서 한 오, 육 일 지난 다음에 주는 건 상관이 없는데 바로 비름을 타서 막 주고 그러는 건 좋지 않으니까 그냥 밑거름에 빨아먹고 그냥 크는 걸로만 해도 충분히 이제 잘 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상추는 다른 거랑 비-, 틀려서 심어만 놓으면 이 벌레가 끼지 않기 때문에 이제 누구나 심어만 놓으면 먹을 수가 있고, 그리고 상추는 장소만 조금씩 바꿔 심으면 뭐 매년 심어도 뭐 상추 병 걸려서 못 먹거나 그러지는 않으니까 상추는 봄에 삼월 달부터 심어서 이제 유월 달까지 잘 뜯어 드시고, 유월 달에 여름에 심을 땐 조금 더우니까 어려우니까 그때는 차광망을 씌우시던가 하면은 여름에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팔월 초에 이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팔월 초에 심으면 또 이제 늦가을 서리 올 때까지 잘 뜯어 먹기 때문에 일 년에 상추를 세 번 정도 이제 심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꽃상추가 있고, 이 청상추가 있고, 그 다음에 먹치마가 있고, 아사기 종류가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로메인도 있고, 상추 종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각자 이제 사람마다 이제 맛, 맛이 또 다 틀려 가지고 이제 주-, 맛이 좋은 상추로 다 이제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몇 가지를 일부러 심어놨는데, 요게 지금 조금 기른 게 이제 먹치마 상추고, 요쪽 파란 게 청치마 상추고, 요쪽에 있는 게 이제 꽃상추가 되고, 요쪽에 있는 게 이제 아사기 종류 여러 가지 이제 적아사기, 청아사기 여러 가지가 있고, 저쪽에는 이제 저기 양상추인데, 양상추는 제가 한 판을 심었는데 저거는 이제 결구가 되면은 나중에 이만하게 되면은 잘라다가 뭐 드레, 뭐 드레싱 하면 이게 뭐 하는 게 이게 해서 이제 양상추도 잘 먹을 수가 있어서, 지금이라도 저희 집에 상추무가 많이 있으니까 가까이 사시면 오셔가지고 이렇게 상추를 심으시면 지금 아주 상추가 온도가 딱 맞기 때문에 심어만 이 비닐 멀칭을 하든지 아니면 안 하고 심으면 좀 더디 크니까 비닐 멀칭을 하시고 심으면 더 좋고, 이제 앞으로 날씨가 추워지니까 지금은 이제 검정 비닐보다도 오히려 하얀 비닐을 심으면 더 빨리 커서 이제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상추는 이제 앞으로도 뭐 이십 도가 넘지만 아직은 어릴 때는 이십 도가 넘어도 상관이 없고, 이제 상추가 많이 컸을 때는 이십 도가 넘게 되면 빨리 추대가 되는데, 가을에 심을 때는 상추가 추대를 안 하니까 지금은 이제 빨리 크라고 하얀 상추를 멀칭하고 이제 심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상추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좀 참고하시면 지금 상추를 심으셔도 되고, 아니면 내년부터는 상추도 일찍 이제 삼월 달에, 삼월 말경에는 심으시는 것이 이제 오래 뜯어 먹습니다. 늦게 심게 되면 상추는 이제 날씨가 더워서 온도가 올라가면 빨리 추대가 되면 오월 말 유월 달에 추대가 되면 이제 빨리 못 뜯어 먹으니까 내년에는 꼭 삼월 달부터 이제 상추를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추는 이제 뭐 밑거름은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퇴비, 석회, 뭐 붕사 이런 정도만 내시면 되고, 상추는 이 석회를 안 내게 되면 이 상추 이 잎이 좀 검은 점이 찍히고 이렇게 녹고 그러니까 꼭 상추에는 꼭 용성인비나 이 석회가 이제 필요하니까 그거만 밑거름을 내시면 되고, 모든 농작물은 석회가 꼭 필요하니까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뜯어가야지. 상추 뜯을 때도 제일 밑에 떡잎은 이건 떼어내고 이렇게 이제 요 속고갱이만 남겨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다음에 뜯을 때도 깔끔한 요런, 요런 거 이제 묵은 떡잎은 싹 떼어버리게 되면 여기서 이제 꼬갱이가 크고 크고 그렇게 해서 된다, 된다고. 그리고 요거 떼는 것도 자르면 안 되고 이렇게 돌려가며 떼어야 돼요. 다시 한번 가르쳐 드릴게. 이렇게 딱 하면 옆으로 돌리게 되면 상추가 잘 떨어지고, 이렇게 그냥 분지르면은 보기가 싫어. 여기를 딱 분지르면 안 좋아. 그래서 요거를 다 돌려가며 떼야 돼, 이렇게. 그럼 똑똑 이쁘게 잘 떨어진다고. 그리고 이제 제일 밑에 요런 떡잎, 제일 심을 때 떡잎은 이런 건 떼어서 닭을 준다든가 뭐 토끼를 준다든가, 이건 따로 요건 요렇게 하는 건, 요것도 한 장 더 떼고 싶으면 한 장 더 떼고, 요거만 딱 남겨놓게 되면 이제 한 사 일, 오 일만 가면 요 이파리가 또 크면은 똑똑 떼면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상추를 떼어서 먹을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한 말씀, 한 말씀 더 드리면은, 요 청상추는 여름에 심을 때는 더워도 추대가 제일 늦으니까 여름에 심을 때는 가능하면은 이런 청상추 심는 게 추대가 늦어서 더 오래 뜯어 먹을 수가 있다. 이상입니다. 이거 띈 거.